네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노진구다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오늘의 할 컨텐츠는 무엇이냐? 예, 제목 보고 오셨겠지만, 예, 미성년자한테 고백을 해보았습니다. 보시면 알겠지만 미성년자라고 하면 딱 한 명밖, 저한테서는 한 명밖에 없어요. 솔직히 말하면 여자애 중에서 미성년자인 애가 얘 한 명밖에 없습니다. 예, 이건 제가 쓴 거고요. 예, 이건 제가 쓴 겁니다. 오해하지 마십시오. 자, 이거에 대한 답변이 왔는데 답변이 바로 이겁니다. 어... 어... 어? 그래서 결과는 차였냐 안 차였냐 라고 하는데 차이진 않았고요. 어, 왠지 청혼을 했는데, 예, 차이진 않았네요. 좆됐다. 어, 망했다. 아무튼, 예, 그렇게 됐으니 저는, 예, 난주택을 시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 난주택!